네, 자, 우리 이천이십육 년 대비 친구들 어휘 암기하는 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가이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다 편입시험에서 어휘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외우면 더 잘 외울 수 있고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암기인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 중요한 사항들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편입 영어라고 쓰고 어휘 암기라고 부릅니다. 어, 편입은 어휘로 시작해서 어휘로 끝납니다. 모든 과목이 그냥 어휘 암기 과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죠? 다른 뭐 신묘하고 뭐 요술 같은 그런 거 없습니다. 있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내가 안 외우면 절대로 방법이 없습니다. 암기하셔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열심히 암기하셔야 되는데 백 퍼센트 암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벌써부터 친구들 중에서 저한테 어휘가 안 외워져요 어떡하죠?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명확한 기준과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건데, 일단 정해진 결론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어떤 행동을 하고 얼마나 어휘를 암기를 많이 하시더라도 모두 다 외울 수 없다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에이비씨 보카 외우고 있죠? 그것도 다 못 외우고 시험장 갑니다. 앞으로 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어휘를 볼 건데 물론 다 외웠다라고 하겠지만 펴보면 까먹은 게 또 있어요. 어휘는 절대로 다 외울 수 없습니다. 이걸 알고 계셔야 효율적인 공부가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은 반드시 어휘를 다 외울 수 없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알겠죠? 더 이상 안 외워져요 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저도 그렇습니다. 알겠죠? 음. 저는 아니겠죠. 전 다 외웠습니다. 어쨌든 어. 자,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 아, 그러니까 제일 중요하고 불가능하니까 최선을 다해야겠군. 그건 잘못된 겁니다. 하루 종일 어휘만 공부한다. 이건 잘못된 공부 방법입니다. 알겠죠? 어휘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물론 우리 친구들은 그런 친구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제가 가이드를 드리잖아요. 몇 시간 어휘를 하라고 하는지. 사람마다 다르게 가이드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어휘를 외우는 그런 잘못된 행동을 하진 않겠지만 절대로 어휘를 하루 종일 외워서는 안 됩니다. 음. 기억하시고, 자, 왜 그러면 어휘가 그렇게 중요하나 보시면, 일단 어휘는 우리가 어휘 교재를 암기하잖아요. 어, 그래서 어휘 커리큘럼을 앞으로 따라가게 되실 건데 어휘죠. 문법은요, 빈출 개념 암기하고 있죠. 이거 단어잖아요, 사실. 어, 암기죠. 논리, 빈출, 어휘 암기죠. 독해, 사실 지금 구문 독해라고 있지만 구문은 그냥 긴 단어거든요. 그건 암기죠. 그 다음 모의고사, 출제 경향 암기죠. 구구단 외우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사실 전부 다 암기입니다. 그래서 외우는 게 제일 좋고 제일 빠르고 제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어, 자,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백 퍼센트 암기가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차피 실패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어, 우리의 어휘 암기의 싸움은 실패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덜 실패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애초에 실패할 거기 때문에 암기 시간을 제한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단타로 치는데 집중해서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최악의 공부는 어휘만 하루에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조지는 겁니다. 보통 제가 따로 가이드 없이 어휘 중요해, 어휘해 하면 친구들은 어휘만 외우고 보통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로 어휘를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 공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닙니다. 자, 올바른 어휘 공부는 정해진 시간, 내 기준으로 아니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이드 드린 시간 기준으로 정해진 시간 동안 어휘를 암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노베다 그러면 A는 솔직히 초등, 중등이니까 혼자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B 수준으로 암기하시는 거예요. 고등 수준은 외우셔야죠. 요거를 노베 기준으로 두세 시간, 그리고 베이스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그러니까 나 재수다, 아니면 나는 편입 공부해봤다, 아니면 나 영어 좀 잘한다, 나 영어 자신 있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C 파트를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하시면 됩니다. 어, 부족한 것 같아요. 세 시간까지 하시는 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재수다, 나는 어휘 이제 좀 많이 외웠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에이펙스 voca 한두 시간, 그리고 티엠아이 voca, 이거는 뭐 신규생들은 지금 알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그래서 에이비씨 voca 한두 시간, 티엠아이 voca 삼십 분 정도를 하셔야 일, 이월 달에 미리 해놓으시면 앞으로가 편합니다. 알겠죠? 남들은 지금 다 열심히 안 하고 있을 때고 지금 다 놀고 있거나 자고 있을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하셔야 됩니다. 일 년 안 남았어요. 알겠죠? 어. 이 년 만에 붙는 것보다 일 년 만에 붙는 게 좋잖아요. 어. 그러니까 조금 타이트하게 여러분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기준을 가지고 가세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누구도 네 시간을 넘지 않습니다. 알겠죠? 어. 네 시간을 넘지 않습니다. 절대로 어휘는 세 시간을 넘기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어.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휘를 암기할 때 있어서 주의하셔야 될 것들은 망각에 대한 두려움에서 자유로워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는 그 순간까지도 어휘는 까먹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험장 가는 당일날이 되면 뭐 부모님 차를 타고 가든 지하철을 타고 가든 가겠죠. 가면서 어휘를 보겠죠. 또 까먹었어. 그럼 까먹은 상태로 집에 가, 이제 집에 가는 게 아니죠. <laughs> 시험장 갑니다. 어. 계속 까먹어요. 근데 차이가 있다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휘를 외웠는데 외워지지 않는 내 자신을 보면서 한심하고 상처를 받습니다. 어, 외웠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왜 이렇게 돼요? 외웠는데 문제를 왜 틀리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여러분들이 시험장 갈 때쯤 합격할 수 있는 학생이 되면, 어, 조금 상처를 받는 거에 대해서 좀 의연해집니다. 그래서 덤덤해져요. 그러니까 사실 어휘를 좀 많이 외웠다 하더라도 암기하면서 까먹는 건 어쩔 수 없는데 그 친구들은 좀 무던해집니다. 그렇게 만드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까먹는 거에 대해 너무 예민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까먹어도 괜찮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최대한 까먹는 거를 줄일 수 있느냐? 짜투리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자투리 시간은 뭘 말하는 거냐? 뭐 제가 사실 수업 때 뭐 딴소리를 하진 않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쉬는 시간대 됐거나 아니면은 지금도 당장 여러분들 시험 보통 지금 난이도가 사람마다 편차가 있지만 엄청 어려운 시험 수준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 풀고 나서 제가 들어오면 이러고 있습니다. 음, 스핑크스요. 뭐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어휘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어, 어휘 외우고 계셔야 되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열심히 문제를 풀고 있는 친구도 있고 빠르게 다 푸는 친구도 있는데 그리고 또 이러고 있어. 그러지 마세요. 청원 같은 시간입니다. 어, 그래서 앉아있는 시간은 몇 초라도 남으면 무조건 어휘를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은 날씨가 추우니까 손이 자유롭지 않아요. 다 주머니에 넣잖아요. 그죠? 근데 날씨가 풀려지고 나면 걸어 다니면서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 좋고요. 그 다음에 저랑 상담하려고 기다리시나요? 기다리시잖아요. 그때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뭐 퀴즈렛도 만들어 드렸죠. 어휘 교재도 있죠. 못할 게 뭐예요. 음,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짬짬이 어휘를 하실 수 있게 만드셔야 되고 또 안 외워지는 어휘들이 있죠. 그런 거는 따로 쪽지에 정리해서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필요하면 바로 꺼내볼 수 있게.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저는 전자기기 사용하는 걸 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약간 아날로그, 아날로그틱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어쨌든 우리가 하는 게 시험장 가서 보는 게 종이잖아요, 일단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날로그로 이제 조금 공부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뭐 종이 사전 찾고 그런 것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어, 이제 아이패드 있죠. 그걸로 보통 사진을 찍어서 어휘를 암기를 많이 하는데 잘 까먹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음. 그래서 어휘 암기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거나 아니 어휘 잘 암기하는 친구들은 보통 어휘 교재로 외워요. 종이가 좋습니다. 알겠죠? 어, 그게 어쨌든 간에 오랫동안 인류가 해오던 방식이잖아요. 지금 몇 년 얼마 안 됐잖아, 아이패드 쓰는 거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능하면은 전자기기를 활용하는 건 좋은데 사용하는 건 권장하지 않습니다. 활용하세요. 알겠죠? 어, 그래서 이게 메인이 되는 걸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보통 그러면 못 외우더라고요, 보통. 어, 근데 똑똑한데 어쨌든 어휘는 약한 친구가 되, 됩니다, 보통은. 어, 그래서 가능하면은 어휘는 가, 이제 종이로 외워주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암기하는 방법 가이드 드리면 이제 깊게 한 번을 보는 게 아니라 얕게 여러 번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설프게 외우되 빠르게 회독을 계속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면 한 주기가 끝이 나야 됩니다. 끝이 안 나면 막연해지고 그러다 보면 현타가 와요. 무조건 계속 빠르게 돌려야 됩니다. 음, 그래서 가능하면 얕게 여러 번을 보시는데, 여러분들이 안 외워져요 라고 하면 제가 앞으로 항상 물어볼 겁니다. 몇 회독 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우물쭈물하면서 일 회독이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거나 이 회독이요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던 에이비씨 보카는 일 회독을 하잖아요. 딱 어떤 느낌이 드냐면 내가 뭘 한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 회독을 하잖아요. 딱 끝나면 오, 이거 봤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뭐 한 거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삼 회독을 하잖아요. 신기하게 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기억나. 이게 됩니다. 근데 물론 사람의 이제 뭐 지적 수준에 따라서 이게 삼 회독이 될 수도 있고 사 회독이 될 수도 있지만, 제가 친구들 가르치면서 봤던 기준으로는 보통 삼 회독 정도가 되면 약간 느낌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반복입니다. 알겠죠? 버티셔야 돼요. 알겠죠? 어. 모두가 원하는 곳이잖아요. 가면 취직도 되죠. 용돈도 주죠. 그렇게 좋은데, 그죠? 내가 조금 해서 될 것 같았으면 다 가죠. 그죠? 어. 버티셔야 되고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보통 안 외워져요 라고 저한테 한탄을 하거나 푸념을 하려고 하면 삼 회독이 넘어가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아직은 모두가 안 외워지는 게 정상인 시기라는 얘기예요. 지금 빨리 삼 회독을 찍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암기가 시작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아직 멀었어요. 음. 이거를 여러분들은 빨리 왔기 때문에 빨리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걸 더 할 수 있겠죠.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렇게 지금 많이 외워두시는 걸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예문학습은 어, 대한민국의 교육 시장에서는 잘못된 공부 방식입니다. 어, 여러분들 수능이나 이런 데서도 이게 예문 같은 거 되게 잘 돼 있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예문을 보고 단어를 외우면서 사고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건 참 좋은 공부 방법인데요. 우리처럼 주입식 교육 방법이 맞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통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어휘를 외울 때 예문을 봐야 예문 용례가 잘 기억이 나고 이해가 잘 되니까 잘 외워지더라고요. 맞는 말입니다. 대신에 그 친구들은 어휘 절대 암기량이 줄어듭니다. 결국 어휘 암기량이 줄면 시험장에서 속도가 늦어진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험에서는 무조건 딥 다 때려 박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무조건 그냥 외우세요. 알겠죠? 그러니까 용례를 암기하는 게 중요한 건 맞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다 영어를 못 외우는 겁니다. 잘 단어를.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때 다 공부 열심히 했는데 어휘 약하잖아요. 왜 그래요? 예문 봐서 그래요. 어, 무조건 많이 외우는 게 최고입니다. 어, 그래서 무조건 때려 박아서, 그리고 나서 어휘 용례는 언제 보냐? 해석을 하면서 거기서 찾는 겁니다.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예문을 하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결국 어휘는 약해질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가능하면은 예문을 하는 건 권하지 않고 그거에 맞춰서 제가 교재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문이 좋으면 제가 넣었겠죠. 알겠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C파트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암기 개수를 미리 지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백오십 개를 계속 세워라 내워라 시간 잡고 보는 게 아니라 열다섯 개씩 끊는 겁니다. 그러면 열 세트가 나오겠죠. 열다섯 개를 시간을 정해놓고 외우는데 십이 분 이내로 외우시면 됩니다. 한 개 외우는데 일 분은 할 수 있어야죠. 그렇죠? 아니면은 B파트 하셔도 됩니다. 어, 이렇게 C파트 기준으로는 열다섯 개를 십이 분 동안 외우면 열 번 하면은 대충 두 시간 나오죠. 그렇게 두 시간 동안 외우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일 번부터 이백, 일 번부터 백오십 번까지를 외우는 게 아니라 쪼개서 단타로 외우는 겁니다. 그렇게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어원을 조금 곁들여 주시면 더 좋겠죠. 그건 우리가 수업 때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외웠는지 보여줄게요. 자, 이거 여러분들 어휘 교재죠? 자, 에이비씨 보카에서 교재를 핍니다. 자, 외워요. 자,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외웁니다. 지금 노란색 표시돼 있죠? 이걸 다 외우는 거예요. 이러면 폭망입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암기량이 줄고 외우는 시간은 늘어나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다 까먹거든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일 회독 때 이렇게 노란색을 외웁니다. 이 회독, 삼 회독, 사 회독, 오 회독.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다시. 자, 잘못 외우는 방식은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일 회독, 이 회독, 삼 회독, 사 회독, 오 회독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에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얕게 포듯이 여러 번 보라고 한 거예요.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 조금씩 보는 겁니다. 알겠죠? 어, 그렇게 외우고 회독이 늘어나면 점점점 외워집니다. 알겠죠? 어, 그렇게. 자, 그래서 올바른 암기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 번부터 백오십 번까지 외운다 친다. 그렇게 하면요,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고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외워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가리고 시험 봅니다. 됐죠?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십오 번부터 십육 번부터 삼십 번까지 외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일 번부터 십오 번 다시 재시험 봅니다. 그리고 얘도 가리고 시험 봅니다. 이런 식으로 엇갈리게 계속 공부를 하는 거예요. 누적식으로. 그렇게 하게 되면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반복을 하게 되면 뭐가 중요하냐? 스트레스를 엄청 받습니다. 어, 그러니까 두 시간 정도 하면 머리가 지끈지끈해요. 어, 어, 어휘는 꼴도 보기 쉽습니다. 그게 딱 좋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두 시간에서 제가 세 시간을 넘지 말라고 하는 게 두 시간 이렇게 외우잖아요. 미쳐버려요. 음, 꼴도 보기 쉽습니다. 어휘가. 근데 이렇게 하면 가장 잘 외워집니다. 자, 중요한 게 뭐다? 어휘는, 아, 공부는요, 스트레스를 받으셔야 되고 고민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민을 안 하고 있으면 그건 공부가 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뭘 할지 모르겠을 때 제일 좋은 게 뭡니까? 깜지잖아요. 그건 공부가 아닙니다. 그냥 노동이죠.
깜지를 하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공부는 쓰기 시험이 아니죠. 읽기 시험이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보고 읽고 생각하는 겁니다. 알겠죠? 어, 요거 기억하세요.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기억하실 거는 암기 어떻게? 얕게 여러 번 삼 회독 이상 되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무조건 드립다 외우는 게 최고다라는 거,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외우면 끝인 게 아닌 거예요. 제가 해석해서 강조하잖아요. 여러분들 여러 해석을 앞으로 보게 되실 거예요. 어, 제가 가이드를 드릴 거고 제가 자료도 드릴 거기 때문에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해석 연습으로 어휘 예문은 저절로 학습이 될 겁니다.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암기, 개수 지정 이런 것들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학습 방법은 이제 노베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미리 단어를 찾고 수업 내용을 이제 숙지해 주시면 좋겠죠. 미리 단어 한번 찾아보시는 거 좋아요. 만약에 내가 수업 따라오는 게 힘들다 하시면. 그 다음에 만약에 모르는 단어가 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유배 같은 경우에는 유추를 해보시고 수업을 열심히 듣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관련 단어랑 관련해서 이제 사전을 열심히 찾아보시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휘의 어감 파악을 하시는 게 중요한데 요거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여러분들만의 어휘장 만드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완벽하게 다 만들어 드릴 거고요. 어휘장을 만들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휘 암기하는 시간 외쪽으로 시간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또 만약에 반복적으로 보지 않으면 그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나만의 어휘장을 만드는 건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수능이나 이렇게 어휘 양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내가 모르는 단어만 정리해서 암기해서 꽤나 큰 효율을 봤었겠지만 편입시험은 사전 자체가 범위예요. 어, 정말 범위가 광대, 광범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만의 교재 정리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다 정리해 드릴 거고 다 정리해 놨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 노력을 들이지 마시고 무조건 읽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기준이에요. 알겠죠? 어, 몸을 움직이지 마세요. 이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어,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자, 어휘 암기하는 거는 제가 사전 찾아보는 거 얘기했었죠? 우리 편입시험에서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경기대학교 어휘 문제였습니다. 스마트가 나왔고 답이 욱신거리게 하다 였었습니다. 이게 나와요. 그러니까 동사도 있고 스마트는 우리는 똑똑한만 알죠? 동사도 있고 뜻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찾아보시려면 요렇게 인터넷 사전 들어갔을 때 여러 사전들을 전부 다 한 번씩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쭉 한 번씩 다 보시면 뭐가 좋다? 어휘의 어감이 생깁니다. 예문 필요 없이 여기에 적혀있는 뜻만 한 번씩 쑥 훑어보더라도 대충 그 단어 갖는 어감이 생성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휘를 점수를 높게 맞거나 어휘가 자신이 있으려면 일단 무한 반복하셔야 되고요. 주기적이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봤던 부분에 대해서 짜투리 시간대 계속 활용하셔야 돼요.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짜투리 시간은 휴식, 잡담, 상담, 이동 이런 때입니다. 알겠죠? 어, 이런 때 남들이 어, 쓰지 않을 시간대, 짜투리 시간대 활용하시면 참 좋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수업 때 나가는 여러 교재들이 있을 건데 그 교재를 단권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알겠죠? 그런 식으로 단권화를 하시는데 시간을 쓰지 새로운 교재를 만들지는 마시고요. 그 다음에 암기 보조 수단은 활용하는 겁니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퀴즐렛으로 외우는 친구들은 결국 어휘를 못하게 됩니다. 알겠죠? 퀴즐렛은 좋은 암기 보조 도구지 학습을 하는데 정말 중요한 녀석은 아닙니다. 어, 제가 다 만들어 놨지만 이것도 활용하시면 좋지만 공짜잖아요. 하지만 가급적이면 사용을 권하지 않습니다. 저는. 알겠죠? 쓰셔도 되는데 공짜니까 다 열어놨잖아요. 그죠? 하시면 되는데 추천하지 않는다. 그리고 어휘기출 문제풀이가 중요한데 이것들은 제가 준비해 드릴 겁니다. 어, 그래서 경찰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제 요 문제들을 푸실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해 드릴 거고요. 삼월부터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편입에 있었던 모든 어휘 문제는 제가 다 풀 수 있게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편입 준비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이제 요거 인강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문제풀이도 들으실 수 있을 거니까 무조건 어휘도 문제를 많이 풀면 좋습니다. 그렇게 기준 잡고요. 자, 우리 교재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경찰대의 경우에는 여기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입니다. 편입의 경우에는 십이월까지 총 어휘 교재가 둘, 넷, 여섯 권입니다. 그리고 제일 얇은 게 에이비씨예요. 어, 어휘 교재는 제가 완벽하게 다 어, 수준에 맞게 난이도에 맞게 제가 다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교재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어, 교재 양 엄청 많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필요한 난이도별로 다 분류해 놨고 어휘 수업 다 할 겁니다. 알겠죠? 음, 그렇게. 그래서 제 어휘 교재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퀴즐렛 활용하는 거 알죠? 이런 것들 검색하셔서 다운 이제 받아서 무료로 쓰시면 됩니다. 사용 잘 하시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어휘를 외우는 거 이런 느낌이랑 같다 해요. 그죠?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휘를 이렇게 쫄쫄쫄쫄쫄 이런 식으로 어휘를 집어넣으면 다 셉니다. 그래서 우리 어휘 암기는 어떻게 한다? 그냥 어, 호숫가에 집어 던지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어휘로 채우는 거예요. 밥 먹을 때도 어휘 보고, 숨 쉴 때도 어휘 보고, 잘 때도 어휘 보세요. 꿈에서도 어휘를 보세요. 그죠? 음, 그래서 그냥 도구에다가 그냥 이제 뭐 강바닥에다가 독을 던지는 겁니다. 그러면 꽉 차겠죠? 이런 식으로 어휘를 하실 수 있게 그렇게 기준을 잡고 가주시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보통 지금 제가 얘기를 하고 상담을 할 때, 아, 저는 어휘가 너무 약해요 하는 친구들은 일 년 내내 어휘가 약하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보통 시험장에서 안 좋은 결과도 많이 나와요. 어, 어휘는 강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땐 간절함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휘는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딱히 지능이 필요한 부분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얼마나 간절한지를 보여주는 척도가 어휘 암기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휘 암기는 지금부터 열심히 해주시면 좋고요. 자, 이제부터 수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